일단 뭐 지, 어, 오늘 새벽에 있었던 그 미국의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에 그 느낌이 그 일월 달에 있었던 그 우리나라의 금통위랑 좀 비슷한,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총재는 뭐 당연한 얘기, 뭐 물가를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뭐 사실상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이제 인상은 끝나는 거구나 하는 느낌을, 어, 금통에서 받았었는데, 어, 이월 달 에프오엠씨에서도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물론, 어, 이번 달이 아니라 이제 다음 달까지 이제 인상을 할 거는 같지만 사실상 이제 뭐, 어, 그, 그 마지막 카드였던 이제 한 번 더 한다든지 뭐 오월까지 간다던가 아니면 뭐 오십 비피를 때린다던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어, 우려는 이제 사실상 마-, 거의 사라져 버린 상태죠. 그리고 그 파월 의장도 일단은 그 인상을 멈추면 그 다시 올릴 생각은 별로 없다. 아, 그러니까 인하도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일단 멈추면 또 추가적인 인상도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러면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인하, 어, 뭐 인하는 뭐 나중에 문제를 하, 하더라도 다시 뭐 재차, 어, 올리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중요한 게 표면적으로는 뭐 물가가 높다고 했어요. 어, 표면적으로 어, 물가가 노-, 어, 높다고 했는데 그 디스인플레이션, 그러니까, 그러니까 디플레는 좀 오버고, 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줄어드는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표현을 열 번 이상 썼어요. 어, 그러니까 이, 이 단어가 나온 것도 놀라운데 이 단어가 열 번 넘게 나왔다는 거는 이제 뭐 사실상, 어, 연준도 기정사실화를 한 거죠. 이제 긴축 종료, 어, 긴축을 종료하고 긴축의 효과를 이제 퍼져나가는 걸 봐가면서 그 동결의 기간을 결정하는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스테이지가 넘어갔다고 봐야 되는 거죠. 특히 앞서 말씀드렸던 게 그 우리나라 일월 금통위가, 어, 사실상 금리 인상의 마지막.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이상 추가적인 인상은 이제, 어, 한국은행 기준으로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 근거로서는 일단 그 작년 사 분기 성장률이 우리나라가 이제 그 마이너스가 찍혔지 않습니까? 그 마이너스가 일단 찍히면 분기 성장률, 그러니까 뭐 그 분기 성장률이 예, 뭐 연 성장이 아니, 아니라 이제 분기 성장이 일단 마이너스가 찍히면 그 우리나라에서 그 분기가 마이너스 찍힌 게 한 일곱 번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그 일곱 번 모두 그 한 번을 빼고, 어, 이천십칠 년 그 한 번을 빼고는 전부 다, 어, 한국은행이 이제, 어, 동결하거나, 아, 인상을 멈추거나 아니면 동결 중이었으면 인하를 했어요. 근데 지금, 어, 지금 인상 중이었으니까 이제 동결을 보는 거죠. 예, 그랬는데, 어, 이월 에프오엠씨에서 미국에서도 그런 분위기가 느껴졌다. 아, 라는 거고, 뭐 중요한 표현 오늘 뭐 참, 어, 텔레그램이나 이런 데서 많이 돌아다니던데, 그 긴축 속도 이제 페이스, 그러니까 페이스 조절할 때 그 속도에서 어, extent, extent 즉 이제 정도, 그러니까 속도보다 이제 정도를 보겠다. 그러니까 지금 정도라는 게 약간 그, 그 통화 정책에서 정도라는 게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 딱 직관적으로 와닿진 않는데, 일단 속도는 지금까지 속도를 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속도는 이제 어, 가, 어, 더 이상 속도 얘기를 안 한다는 거는 동결이 멈출 거니까 뭐 속도 얘기를 할 필요가 없죠. 이제 감속은 이미 어, 지난번부터 이어지는 것이고 이어졌고 이대로라면 이제 다음이 마지막이 될 것인데, 그러면 이제 속도 얘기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정도, 그 정도라는 게 이제 그거죠. 음, 경제가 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 금리 수준을 버틸 수 있는 정도인가, 아, 그걸 보겠다는 거죠. 그냥 한마디로 뭐, 뭐 굉장히 표면적으로는 이제 매파적인 느낌을 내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비둘기 같은 어, 느낌을 줬고, 그리고 이제 인상의 이제 마무리가 이제 가시화됐다라고 보면 되는데, 뭐 그리고 또 재미, 성명서에서 일단 재밌었던 건 이제 늘 나왔던 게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뭐 인플레 압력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늘 있었는데, 그게 인플레 압력에서 불확실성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는 연준도 모르겠지만 그 이제 전쟁이 인플레를 더 이상 이제 어 자극하는 요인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제 그 그냥 아예 그냥 마, 인터뷰 정도가 아니라 성명서에 넣어버렸고, 뭐 사실 지금 이, 여러분 요즘 전쟁 어떻게 되고 <laughs> 있는지 모르시잖아요. 지금 약간 전, 그 약간 밀리고 있대요. 우크라이나가 약간 다시 좀 밀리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지도에서 표시난 정도 밀리는 건 아니고 그냥 다 정체입니다. 이거 어느덧 우리나, 우리의 관심도 이제 많이 떨어졌잖아요. 우리 초반에도 뭐 텔레그램이나 뭐 이런 데서 얼마나 그 많은 그 영상들 막 돌려보고 하면서 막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 어느 순간 그게 안 하다가 지금 전쟁 끝난 것처럼 생각하지 않나요? 요즘에 지금 러우 전쟁에 크게 관심 있으신 분 별로 없잖아요. 뭐 이제는 진짜 밀덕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아, 밀덕 정도만 남아 있어. 그러니까 이제 연준도 인정을 한 거고, 더 이상 이제 전쟁 때문에 일단 뭐 가장 큰 문제가 뭐 유럽의, 유럽의 이제 그 가스 가격인데 그게 전쟁 전으로 돌아왔어요. 음. 그러면 뭐 이제 더 이상 전쟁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오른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재작년 같은 경우는 참, 어, 추운 겨울이었는데 이번 겨울은 뭐 우리는 또, 어, 더럽게 추웠지만, 그래서 난방비 폭탄이니 뭐니 난리가 났지만, 지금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유럽은 굉장히 좀 따뜻한 겨울이 돼서 오늘 뉴스를 보니까 그 스위스의 그, 그 스위스는 굉장히 유럽은 남쪽으로 갈수록 되게 산이 높잖아요. 알프스가 있고, 그 스키장에 눈이 없어가지고 인공눈을 뿌려도 계속 녹아서 지금 스위스의 에, 스키장이 이제 영업을 중단했답니다. 그건 말 다 한 거죠. 어, 유럽이 얼마나 지금 겨울이 따뜻하면 스키장이 영업을 못하냐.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날, 어, 난방비 폭탄이지만 거기는 난방비 폭탄은 아니고 그냥, 어, 그냥 작은, 어, 작은 뭐 딱총 <laughs> 정도가 됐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 가스 가격이 떨어졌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어, 얘기할 건 안 되는 것이고요. 즉 우리나라도 사실 이제 그 전가, 전가, 전가 되다가 이제 소비자들까지 오니까 이제서야 느낌인 것인가 약간 후행적인 것이죠. 그래서 어찌됐든, 어, 전쟁이 주는 인플레이션 압력이라는, 어, 표현도 사라지고 불확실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뭐 끝난 건 아니니까 불확실성이죠. 에, 그리고, 어, 또 코로나, 아, 삼 년 내내 지겨웠던 코로나 팬데믹 관련 뭐 수급 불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그 뭐 컨테이너 뭐 이런 거, 그 한때 공급 병명 현상, 이게 서, 어, 사라졌습니다. 어, 지금 이제 떨어지는 속도가 장난 아니거든요. 이제 원래대로 돌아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어, 적어도 이제 공급 문제에선 끝났다. 아, 그러니까 연준 입장에서도 지금 인플레이션에 두 가지 동력이 있잖아요. 이게 공급 문제가 있고 수요 측면이 있는데, 뭐 수요는 둘째 치-, 치더라도 공급은 이제 그냥 해결이 확인된 거죠. 더 이상 우길 그게 없는 거야. 유럽 가스 가격도 전쟁 전이고, 이제 뭐 컨테이너 이런 것도 이제 뭐, 어, 이제 해운 회사들의 에, 생존을 걱정해야 될 정도로 떨어지고 있으니 이제 공급 문제는 해결됐다. 그럼 이제 둘 중 하나는, 어, 해결이 됐고, 나머지 서비스 관련 물가도 거-, 관련 언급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거비나 이런 것들은 떨어질 건 알겠는데, 뭐 다른 것들이 조금 느리게 떨어진다. 코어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이제 임금에 관련된, 어, 관련이 있는 것 같다라고 표현이 있었고, 그리고 또 그러면서도 재밌는 게 지금 이제 고용시장이 안 무너지는데도 이제 그 물가가 오르지 않는다는 거에 대한 우회적인 표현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뭐 마지막, 그러니까 이제 금리를 더 높이 올려야 된다, 계속 높여야 된다는 논리가 그거였잖아요. 임금이 상승을 하니까 수요나 이런, 어, 수요, 어, 측면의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sticky, 단단해지고 그래서 계속 가야 된다고 했는데, 그것도, 어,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 별로 그런 그 필립스 커브의 현상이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다. 아, 그러니까 이 말은 뭐겠어요? 고용시장이 충분히 망가지지 않아도, 어, 물가가 내려가는 걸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굉장히, 어, 그 태세를 전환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시장이 반응을 한 거고, 일단 뭐 표면적인 것만 보죠. 이제, 이제 피씨이를 이제 코어 피씨이를, 어, 파월 의장이 중요하다고 계속 콕 집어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어, 이번 인상으로 코어 피씨이가 보다 기준금리가 더 높아졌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물가보다 금리가 높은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뭐래도 명백한 긴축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물가보다 금리가 높으니까. 보통은 이제 완화하면 뭡니까? 물가보다 금리가 낮은 건데. 어, 뒤집어졌습니다. 뒤집어졌고, 어, 한 사월쯤 되면 이 추세가, 어, 이 예상대로 간다면 이제 그 피씨아이 기준으로도 피씨아이가 피, 어, 피씨이보다도 높으니까 한 사월쯤, 한 삼 개월쯤 지나면 이것도 정책금리가 그때는 이제 오 정도 돼 있겠죠. 지금 사 점 칠오니까 그때 한 번 더 인상해서 오라고 하면 사월 달에는 코어 피씨이도 어, 금리보다 낮아지는 거죠. 그럼 이건 명백한, 어, 긴축 상황이다. 어떻게 보면 좀 과잉 긴축이죠. 그래서 그 정도로 보겠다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는 더 안 올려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가, 어, 물가 잣대를 들이대도 금리보다 나, 물가가 낮은 상태니까 어느, 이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긴축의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겠다는 거지 지금 속도를 더 내겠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표현도 바뀐 것이고, 그렇게 되면 그 또 그러면서도 다시 인플레가 계속 반등을 하게 된다면 뭐 그 재차 인상은 아니겠지만 동결의 기간을 더 오래 가져가겠다. 즉 이 긴축의 정도를 더, 어, 높게 유지하겠다는 것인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우리의 전망보다, 어, 그러니까 연준의 전망보다, 어, 시장의 전망처럼 물가가 내려가면 뭔가 좀 그, 거기에 대해서도, 어, 그때도 움직이겠다라는 것이죠. 그럼 뭐겠습니까? 위로는 뭐 이제 가능성이 별로 없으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게 문제인데, 밑으로 내려가면 그때도 어, 움직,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얘기한 거는 어떻게 보면 인하 가능성을 처, 처음으로 오피셜하게 언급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중립금리를 뭐, 어, 점도표에서 확 낮춘다든지 뭐 그런 극적인 인하 사이클이 아니라 그냥 정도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강했나 하고 약간 약하게 그 미세 조정하는 거. 그러니까 점도표에서 이제 다른 것들은 다 그대로인데 뭐 당장에 뭐 금리를 영 점 이오 정도 다시 뒤로 백한다든지, 이게 보험성 같은 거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가능성이 좀 높아져서 지금 뭐 그 십, 십일월 정도 에프오엠씨 이후에는 금리를 이제 낮출 가능성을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선물시장을 현재 반영하고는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설명 쭉 드린 것만 하더라도, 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굉장히 달라진 모습이죠. 어떻게 보면 연준이 이제 태세를 여러 번 전환했는데, 예전에는 이십일 년에는 뭐 일시적이라고 어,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라고 버티다가, 예, 그러면서 그 십일월 삼십일에 그 일시적이라는 표현을, 어, 그 파기하고 삼월부터 달리기 시작했다가 한 번 더 점프한 게 작년 팔월에 잭슨홀이었잖아요. 근데 그 잭슨홀 이후로 처음으로 의미 있는 어, 그 태세 전환인데 이번엔 다행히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피벗 방향으로 좀 내려와서 지금 시장이 좀 환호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 이 예상이 뭐 그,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물론 이 물, 어, 물가 상승이 굉장히 탄탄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비스 위주로 굉장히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거라고 해서 앞으로 더 높은 그리고 더 오랜, 어, 기간 동안 고금리를 유지해서, 어, 결국엔 경기 침체를 맞이할 거라는 저 경계론들이 굉장히 강했었잖아요. 예, 그, 그것도 뭐 일리가 없는 건 아닌데, 예, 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더 추가로 드리기로 하고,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중앙은행이 독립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주-, 정책, 어, 통화정책이 이제 독립성이 중요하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독립이 잘 안 되니까 독립을 중요하다고 하는, 독립이 애시당초 잘 되고 있으면 독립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안 하겠죠. 예, 보통 이제 그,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컴플렉스를 인정한다고 해야 되나? 예, 제가 늘 톡방에서 얘기하는 게, 어, 국민의힘에 국민이 없고 민주당에 민주가 없고 정의당에 정의가 없다. 그러니까 자기 없는 것들만 이름, 어, 자기 간판에 걸고 있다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어디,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거짓말을 능해도 그 일말의 양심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 안 해도 될 얘기를 하게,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본의 아니게 인-, 인정을 하게 되는 거지. 예, 그 지금 민-, 민주당이 민주가 없다는 거 보세요. 지금 당대표 방탄한다고? 어, 민주 절차가 전혀 없죠? 국민의힘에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정의당에 정의가 어디 있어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가장 큰, 어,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정부로부터 독립인데, 그 말은 정부로부터 독립이 잘 안 되고 여차하면 늘 끌려다닌다는 거죠. 근데 파월은 그 어느, 그 어느 의장보다 제가 예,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정치적인 의장입니다. 어, 가장 정치적, 경제나 통화 정책을 잘하는 건 잘 모르겠으나 정치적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처신 이런 것들은 이제 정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만약에 민주당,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의 그 의중이 없었으면 이십일 년 그렇게 인플레이션이 올라오는데 그렇게까지 조롱을 받으면서, 어, 그, 그 일시적이라고 버텼을까요? 그냥 그 말은 시장에선 조롱당했지만, 어, 백악관이 원하는 표현이었기 때문에, 어, 했다는 것이고. 근데 이제 백악관도, 어, 백악관도 삼 년 차입니다. 미국은 재선이 있죠. 그러면 삼 년 차에 뭘 해서 사 년 차가 딱 사 년 차부터는 가시, 어, 이제 뭔가 된 게 보여져야 되고 그때부터는 대선, 어, 운동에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아무리 인플레이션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지금 꺾이는 게 확인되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혹시 모르는 인플레이션 꺼진 불도 다시 보자 하-, 라는 것 때문에 삼 년 차에 뭐 할 수 있는 모든 걸 파괴시켜 가지고 사 년 차에 기-, 대규모 경기 침체를 일으켜서, 어, 사실상 선거 자살을, 어, 중앙은행이 요구하는 행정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어. 나중에 더 큰 침체가 온, 온다 한들 지금 다시 지금 보통 정상적으로 생각하면 지금 차라리 한번 치르고 말아야 되는 침체라고 가정을 했을 때도 그냥 백악관은 그 생각하지 않겠어요. 일단은 지금 치르는 게 나, 어, 차라리 낫다 하더라도 재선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더 크게 치르더라도 재선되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꺼진 불도 다시 보자가 아니라 뭐 그 불이 좀 다시 피어오른다 한들 좀 버텨봐라 이거죠. 이십일 년에도 버텼잖아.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어, 백악관도 이제 생각이 바뀐 겁니다. 지지율이 막 떨어질 때는 인플레이션 때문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인플레이션보다는 경기 침체가 문제가 되고, 이제 게다가 지금 의회 상황이 뭔가 뭘, 어, 백악관이나 민주당이 뭘 풀어나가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됐잖아요. 힘든 상황이 됐어요. 근데 사실 공화당보다 민주당 때문에 더, 어, 힘든 상황이 되긴 했는데 어쨌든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중앙은행이 작년하고 똑같이 계속 강경 모드로만 가면, 어, 그 집권 여당 입장에서 이것도 피곤한 일이잖아. 피곤한 일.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삼 년 차입니다. 그래서 삼 년 차에 주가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어요. 음, 거의 없고. 그런데 파월이라는 정치적 의장이 이거를 도와주지 않는다? 아, 저는 도와줄 거라고 봤기 때문에, 어, 저는 뭐 당장 인하까지는 아니라더라도 최소한 멈추는 거는, 음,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명분이 있잖아요. 인플레이션 꺾이고 있잖아요. 어, 꺾이고 있고, 지금 유일하게 버티고 있는 뭐 서비스 관련 이런 것들도 따지고 보면 그 주거비 빼고는 다 꺾였습니다. 어, 주거비는 이제 뭐 그 올해 일 분기 지나면 뭐 꺾일 거는 이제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이번 피봇은 뭐 그렇게까지, 예, 예상하기 어려운 건 아니었으나 혹시 모른다, 혹시 모른다는 것 때문에 조금, 어, 지켜봤습니다만, 어, 다행히 생각보다는 조금 빠른 항복이 나오지 않았나 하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는 그런데 제가 좀 그 약간 항복했다는 느낌을 받았던 게, 제가 지지난 라이브였나요? 이번, 그, 이번 상반기는, 그러니까 올해의 가장 키워드는 시장이 지금 이제 아, 긴축 끝나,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 라고 해서 설레발을 막 치고 있잖아요. 지금도 하고 있고, 어, 이거를 연준이 어디까지 용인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보니까 지금 시장이, 예, 기대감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 파월이 경계감을 보이질 않아요. 어, 이렇게 하면 시장이 오버를 할 것 같은데, 그 예전엔 그, 그래서 잭슨홀 때 그냥 뒤통수를 확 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연설문 다 준비해가, 준비해간 거 갈아엎고 한 것도 시장의 기대감을 그냥 누르기 위한 거였는데, 이제 다시 김칫국을 마시고 있는데 뒤통수를 안 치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는 그렇게 우려하지 않는다는 식으로 얘기를, 그러니까 그게 저는 이제, 음? <laughs> 하게 이제 벌써? 어, 그러니까 그 약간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예, 좀, 좀 빠른데, 예, 기분은 좋은데 좀 빠른 느낌도 약간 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늘 얘기했던 거 이제 고용시장, labor market is very strong 있잖아요. 어, 이제, 이제 그 얘기가 있긴 있었습니다만 고용 약화가 돼야 뭐 피벗을 하든지 나발을 하든지 하든 표현, 말은 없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적어도 실업률이 낮다는 이유로 금, 어, 금리를 계속 올리겠다는 건 그 논리는 이제 자기들도 접었다는 거죠. 그러면 금리 올릴 이제 꺼리가 없어요. 지금 유일하게 버티는 게 고용시장 가지고 막 그 고용시장이 생각보다 강한 거 가지고 막 얘기했는데 그 연준이 그걸 덮었잖아요. 그럼 금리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올리면 이제 진짜 끝이야. 아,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뭐, 뭐, 뭐 따뜻한 느낌이긴 했습니다. 따뜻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개가 굉장히 들어요. 고용 약화라는 전제 조건을 그냥 자기 입으로 얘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그 시장에 김치국 마시는 것도 뭐 굳이 그렇게 뭐 그 아픈 말로 어, 뒤통수 치고 하는 것도 어, 어, 저희 바닥을 치는 게 울리네요. <laughs> 네, 하는 것도 어, 이제는 보이지 않아서 일단은 올해는 제가 지난 라이브도 설명드렸다시피 악재가, 그러니까 악재가 있다 하면 의회 쪽이지 연준 쪽은 아니고 연준은 오히려 이제 호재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 싶고 일단은 뭐 새벽 있었던 에프오엠씨에 대한 첫 번째 인상은 그랬습니다. 어, 제이피모건에서 어, 오늘 또 하나 재밌는 걸, 어, 했던데 <laughs> 보통은 이제 그 이번에 경기론자들이 뭐였습니까? 연준한테 싸우자. 중앙은행에 어, 대들지 말라고 해가지고 쇼치라고 했잖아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연준이 시장하고 싸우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격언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어, 중앙은행한테 덤비지 말라 그랬는데 연준이 갑자기, 어, 시장한테 덤비지 않는 걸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제이피모건의 이제 리포트인데 뭐 내용은 뭐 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이고 그냥 이제 제목이 눈에 들어와가지고 하나 가져왔습니다.